하늘성 전투인가? 하늘성 전투. 지금 지도에서 보면 지금 뭐가 뭔지 헷갈리는데 하여튼 사람들의 지령에 따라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 정복했네. 이렇게 정복을 하면 제 이 하늘에 떠있는 이 성이 제 항구예요. 그러니까 죽으면 글로 가는 거야. 공격하라고 하는 곳에 지령을 따라서 방어도 하면서 공격도 하고. 지금 먹으면 저희가 방어가 되는 거고, 지금 방어 모드가 켜져 있는 게 있죠. 얘도 지금 주둔 주둔 중인 애들은 방어하고 상대방이 계속 공격을 또 하거든요. 만약에 이렇게 먹었은, 먹, 먹은 경우 탈취 속도 증가. 만약에 성소, 순간이동 성소를 먹었죠. 순간이동을 해줍니다. 그럼 제 성이 여기 와 있죠. 그럼 금방금방 이제 이동할 수 있는 거예요. 방어에 돌입하는 거죠. 그리고 그냥 이동을 하려면은 오래 걸려요. 엄청 느려. 어떻게 보면 기함 자리가, 기함이 지금 뭐랄까, 아, 기함을 공격도 안 해. 공격 당하고 있네요, 기함이. 맞나? <laughs> 기함, 기함끼리도 공격을 할 수 있구나. 겁나게 공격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. 이렇게 이제 수비를 할 수 있고 개개인 공격도 할 수 있고, 한 마리 한 마리 있죠, 여기. 뿔따구들 전쟁하고 있는데, 그리고 위에 보면은 팀 점수가 있습니다. 피가 없다. 돌려보낼 수 있어요. 항구로. 내 전함에. 끝났다. 내 포인트. 나는 사 위에요. 사 위. 포인트 랭킹 사 위. 선물 없나? 자, 이렇게 끝났습니다. 자야지. 바나나. 거래가 종료되고 전투에 참여한다. 여기 보면 예선전 라운드를 치렀거든요. 지금 새벽 시간이 왜 자꾸 또 네 시간 참여 못하면은 만약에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데 랭킹 팔십이야. 이게 아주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섬을 점령하면 바로 뛰쳐나가서, 아, 섬 점령하면 순간이동부터 하고 하나씩 하나씩 전진해 나가는 거예요. 자야지. 어, 시간이 뭐 새벽 시간에 전투를 해. 자, 또 무역을 돌려놓고 수면에 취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아슬아슬하게 걸렸는데. 모자라네. 아, 올릴 수 있는 거 없나? <coughs> 자야지. 새벽에 이게 뭐야. 다 할 거 해놓고 자겠습니다. 그리고 꼭 빠뜨리지 말아야 되는 거, 단조. 꼭 빠뜨리지 말아야 되는 거, 이거 생산, 생산이 되면 먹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단조라고 있습니다. 아이템 획득하고 여기 단조 이거 빼먹으면 안 돼요. 항상 해야 됩니다. 사십육 업그레이드부터 철이, 재련된 철이 들어갑니다. 보면 업그레이드 했을 때 사십육부터 여기 재련된 철 오십 개씩 들어가죠. 사십칠은 아직 안 뜨고, 그렇기 때문에 단조를 계속 해야 됩니다. 뭐 이거 십 분 남은 거야? 대기시간?